돌체구스토 호환 분쇄원두 어댑터 키트 리뷰입니다. 가성비 에스프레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죠. 5위입니다. 카피탈리 캡슐커피 벨루타토 네스프레소 호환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부드러운 풍미가 매력적이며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가성비 커피를 지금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휴대와 사용이 간편한 무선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자동차, 가정, 캠핑 어디든 향긋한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오아 캡슐 미니 가습기는 작지만 강력한 가습 성능으로 건조한 환경에 촉촉함을 더해줘요. 탁상용으로 편리하고 USB 연결로 어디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카피탈리 레미 캡슐 커피머신 S24 체리레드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62% 파격 할인을 통해 59,000원의 프리미엄 커피를 즐길 기회. 세련된 디자인과 간편한 사용성으로 커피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돌체구스토 머신으로 즐기는 풍부한 에스프레소. iCafilas 파우더 어댑터 키트로 간편하게 분쇄 원두를 활용하세요. 34% 할인된 가격으로.